이 땅에 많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가정과 학교, 또 직장, 또 동호회, 이 동창회 내지는 친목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그런 많은 단체들이 있는데 이 중에 이 천국의 그림자를 이 맛볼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사랑이 넘쳐나고 용서가 있고 관용하고 격려하며 서로 세워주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어느 곳에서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이 가정과 교회에서 이런 이 천국의 맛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 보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교회 성도들은 가정이 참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복된 가정 되기를 위해서 애를 쓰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에 와서 참 내가 이 용납되어지고 또 사랑을 받고 이 격려를 이 또 위로를 받는 그런 복된 공동체가 되려고 하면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서로 이 주고받지 않습니까? 그죠? 나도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기도 하고 사랑을 받기도 하고 용서를 받기도 하고 용서를 해주기도 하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이 하나님의 이 천국의 이 맛을 이 볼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삶이 이 필요합니다. 삶이 바뀌지 않고 예수 믿는 것이 하나의 습관처럼 되어버린다면 이런 천국의 맛을 볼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설교로 오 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내가 이 받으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동안 이 일 년 가까이 들었는데, 마태복음 말씀을 일 년 가까이 지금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일 년 가까이 들었는데 나는 얼마만큼 변했는가? 나의 인격과 성품의 집은 잘 지어졌는가? 만약 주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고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의 집을 잘 지은 사람은 어떤 위기 앞에서든지 절망하지 않습니다. 좌절하거나 누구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고난의 폭풍을 잘 견뎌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말씀을 듣고도 변화받지 못한다면 위기의 때에 쉽게 절망하고 좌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웃에게 불평하며 맥없이 쓰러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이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태도입니다. 나의 영적인 태도가 어떤 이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따라서 이 나의 집이 든든해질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일을 만날 수도 있고 나쁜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또 합리적인 일을 만날 수도 있고 비합리적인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고 계속해서 헌신하며 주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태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환경 따라 이 좋았다가 나빠졌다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상황에 따르는 거예요. 그러나 상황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위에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선 사람들은 그 상황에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설교가 끝난 다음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가 느낀 두 가지의 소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어떻게 해요? 그 가르침에 놀랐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굉장한 충격을 내포하는 놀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는 말씀이죠. 우리의 신앙은 이 충격에서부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충격이 없으면 변화가 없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오 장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한 두 장 넘기시면 오 장 나오죠, 그죠? 오 장 보시면 이 산상수훈 말씀을 우리가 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특별히 오 장에서 그리스도의 참된 성품 여덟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진정한 성도는 마음이 어떤 사람입니까? 가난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뜻은 아무것도 주장할 것도 없고 더 자랑할 것도 없고 치장할 것도 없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죠. 애통하는 사람은 자기 죄 앞에서 몸부림치며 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애통하는 사람은 온유합니다. 사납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됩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보면 자기의 부족함과 함께 하나님의 긍휼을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약점과 아픔에 동참하는 긍휼의 마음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마음이 어떤 사람일까요? 깨끗한 사람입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의를 위하여 핍박과 고난과 순교까지도 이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팔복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 십삼 절부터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직장 동료들이 아니면 친구들이 우리를, 우리를 보면서 빛으로 생각할까요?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직장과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겉옷까지 내주는 심정으로 손해를 보아도 내가 손해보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아무 일 안 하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은 직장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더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빛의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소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더 환하게 밝아지고 부패하지 않는 모습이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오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책 다, 다 안 보시네요. 제가 성경책 마태복음 오 장 보시라 했죠. 그죠? 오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예, 너희의 의가, 어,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 누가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의 의가 누구보다 나아야 된다고요? 예, 바리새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 그만큼도 안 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믿으면 천국 간다, 그냥 아멘 한번 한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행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의 도덕적인 삶의 기준에 대해서 여섯 가지 말씀합니다. 처음에는요, 이 십칠, 예, 예, 이십일 절부터 말씀하고 있죠. 그죠? 살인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 간음하지 말라, 이혼하지 말라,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이십일 절 이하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님은 겉으로 보이는 우리의 삶의 모습의 기준을 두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그것이 살인이요, 마음속에 음흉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한 또한 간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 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영적인 이 우리의 이 내면의 삶까지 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 육 장에서는요, 도덕적인 삶에서 한 걸음 나아가서 신앙적인 삶의 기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사람 앞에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보상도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구제할 때도 나팔을 불지 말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는 어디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요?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 더 있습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문을 닫고, 예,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하나님께 간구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금식할 때는 어떻게 하라 합니까? 수염을 깎고 세수를 하고 머리에 기름을 발라 금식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예수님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보세요. 저를 보지 마시고 육 장 몇 절에 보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십구 절 이하죠. 그죠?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외우시지만 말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런 삶이 반석 위에 지은 이 복된 이 삶이라는 것이죠. 칠 장에서 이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네가 바로 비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더 나아가 다른 이에게 줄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몇 절에 있습니까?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느낍니까? 설교만 듣는다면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산상보훈이 이 칠 장 십이 절로 끝난다면 듣는 우리는 고민 없이 아, 참 귀한 말씀이네, 은혜스러운 말씀이네 하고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칠 장 십삼 절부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시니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런 모습이 없으면서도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착각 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 말씀에 오 장, 육 장, 칠 장 말씀에 충격을 받아야 됩니다. 충격을 받지 않으면 변화가 없습니다. 말씀은 불이 되어 우리 속에 있는 죄를 태웁니다. 말씀은 칼과 같아서 우리의 영혼을 찌르는 것입니다. 말씀은 몽둥이가 되어서 우리의 정욕과 육신을 후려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 충격을 받지 않는 사람은 세상의 시시한 일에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충격을 받습니까? 말씀에 충격을 받아야 됩니까? 아니면 세상의 소식에 충격을 받아야 됩니까? 상황에 따라 후들리는 사람은요, 세상의 소리에 충격을 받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이 세상의 시시한 일에 충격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은 사람들은 이 세상 시시한 이 그러한 이야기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충격을 받고 변화를 받으면 그 어떤 경우에도 견뎌낼 수 있는 인격과 영적인 태도를 지니게 된다는 말씀인 것이죠. 이런 사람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큰 병에 걸려도 죽음이 찾아와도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실패하고 조롱받게 되어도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인생이면요, 큰 사고가 나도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큰 고통이 있을까 고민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환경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구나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할지 믿음의 눈으로 기대하면서 기도하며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얼마나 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홍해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홍해에 이 건널 수 없는 큰 이 바다 앞에, 바다는 앞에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환경이 좋은 환경입니까? 나쁜 환경입니까? 나쁜 환경입니다. 곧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우리의 집을, 인생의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실패하고 조롱받게 되더라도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은 말씀에 충격을 받고 우리의 삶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그런 세상 환경의 영향에 충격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핍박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고 잘 견딥니다. 원망하거나 시비, 시비, 시기하거나 시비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돈이나 명예나 지위에 대해서도 자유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야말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격을 받는 것이 급선무다는 것입니다. 충격을 받아야 내 삶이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그의 인생이 온전히 변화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인데요. 누구겠습니까? 예? 예, 아브라함입니다. 아들 이 이삭을 손을 잡고 지금 이 번제를 드리려고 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거죠. 그의 나이 일흔다섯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이 얼마나 큰 충격이었는지 그는 그의 고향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라앉으신 그 땅으로 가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들 독자 이삭까지도 하나님께 바치려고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이 삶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섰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모세입니다. 모세는 나이 여든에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지팡이밖에 가지고 있다, 있지 않던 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주는 큰 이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이죠. 떨기나무에 붙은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의 삶이 충격을 받고 변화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많은 사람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 신약에 넘어가면 누구겠습니까? 베드로입니다. 배에서 말씀하시는 자기가 빌려준 그 배죠. 그죠? 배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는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데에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넘쳐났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고 그의 삶은 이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길거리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이죠. 그 음성을 듣고 그는 변화를 받아서 온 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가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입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의 말씀에 충격을, 충격을 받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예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아 한평생 말씀 전하는 자로 이 헌신하겠다고 결단하고 신학을 들어갔던, 신학교를 들어갔던 지가 한 삼십오 년 전인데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한 충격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런 깊은 이 충격이 있는 그런 삶, 하나님 말씀에 충격을 받고 내 삶이 변화되고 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반숙이에 지었는 그런 복된 삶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그분이 하신 말씀이 나에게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으므로 우리는 그분의 말씀 앞에 순복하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위뿐만 아니라 최후 심판의 날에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런 권위도 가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제 곧 재림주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의 말씀에 권위를 두고 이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는 것이죠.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그들의 서기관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 누굽니까? 이 서기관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의 서기관과 같지 않다라는 것은 그들의 서기관보다 훨씬 더 큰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인 줄로 믿는 복된 심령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이런 권세 있는 자의 말씀에 충격을 받는 것이죠. 그래야만 세상의 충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니, 예수님께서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니 세상이 어떻게 해요? 충격을 받습니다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권위 있는 말씀대로 살면 세상은 더 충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니 많은 사람은 충격을 받았는데, 충격을 받은 그 사람들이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면, 권위 있는 말씀대로 살면 세상은 더 충격받을 줄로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 스스로 부르면서 믿는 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누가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하늘의 권위를 가지고 살아야 할 사람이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로 전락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나는 이 권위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은 자다라는 사실을 자부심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권위 있는 말씀대로 내가 살면 세상은 더 충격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주간 나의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영원한 약속이 드러날 수 있게 하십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시 대단했던 서기관들보다 훨씬 권위 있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저희들도 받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생명과 사랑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말로만 아니라 행함으로, 인격으로, 삶으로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저희들도 받음으로 충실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